자, 오늘의 체중은 59.4kg입니다. 일단 체중이 너무 빨리 빠져가지고 5월까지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 끝냈고요. 저는 학교 갈 때 자전거를 타고 갑니다. 학교가 5km인데 잠깐만. 학교가 5km인데 지금 5km 그냥 유산소 겸 자전거 타고 다니고 있고요. 매일 타고 다니진 않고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학교
도착.
Yes. 오케이, 일단 자고 7교시에 뵙도록 할게요. 제 제자입니다. How are you feeling? 다가오는 일요일 드가 제품.
아, 예, 너무 기대됩니다.
You go. 가보자.
마음이 불타올라요.
거기 가서 무슨 기술 성공할 건가요?
일단은 그 muscle up 최근에 성공했으니까 가서 muscle up 한번 하고 그다음에 한번 좀 다른 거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Vamos.
Vamos. 나 단백질 하루에 200g 먹어.
뭐? 200g?
어.
아, 근데 너무 늦은 것 같아 지금.
여름이어서 따뜻해. 안 추워.
어. 오케이, 다이어트 nice. 제 젓갈 가져왔어. 한번 보여주세요, 젓갈.
굉장히 잘 뜨네. 일단 오늘의 점심은 이제 연어랑 밥 그리고 오이 토마토. 이거라도 먹을 수 있는 게 어디 한번 먹어보자. 아, 간이 더 필요해.
아, 됐어, 됐어.
오케이.
밥 먹어야 돼.
너 뭐야, 무말랭이?
한번 먹어봐, 한번 먹어봐.
이 브이로그.
아니, hichan.
자, 유튜브 김기수 씨입니다. <laughs> 이거 뭔가 닭인가, 닭?
아니, 이거 한 개 먹으면 그냥 이제 연무 있었는데.
야이씨.
연어야 해찬 오늘?
어.
왜 못 먹는데? 얘 계란 반숙했다가 밥에다가 시즈닝 뿌려서 비벼먹는데.
시즈닝이 사기야. 응. 자, 여러분들 점심 먹고 양치 타임.
Hello.
오늘 체육관 열렸대.
열렸대?
응. 오늘 뭐 사?
아, 머슬업 2개?
오케이, 가자.
오케이.
응. 아, 뭐. 가보자. 오케이. 자, 저번에 한 개 했지?
예.
오늘 두 개 가보자.
오케이. Vamos.
Vamos. 오케이, 쉬워. 하나. 아. <laughs> 야, 이제 하나 쉬운데?
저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오. 아, 이거. 저번에 360 자세 잃어버린 거 오늘 이제 해보려 했는데 오늘조차도 잘 안 돼요. 이거 왜 그걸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다이내믹 이거 3년 동안 해온 건데 이게 말이 되나? 일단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6, 369 09 153차. 158차. 예! 예! 자, 170차. 네, 여러분들 학교 끝났습니다. 아, 이제 학교에서 저번에 이랬던 369 한번 복구 시도해봤는데 깨달았어요. 그 입수 증후군이라고. 너무 무의식이랑 하는 행동하고 뭐가 섞여서 못 틀어서 안 되는 건데, 뭔가 이제 찾아보니까 야구 선수나 뭐 농구 특정 근육을 반복해서 하는 운동 선수들한테 많이 일어난다 하는데 자꾸 생각하면 안 돼. 잊고 빨리 잊고 편안하게. 그렇기 때문에 일단 360 잊으려 노력했지만 잊히지가 않아. 일단 집 가서 static 운동 살짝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턱걸이 대회이기 때문에 살짝 워밍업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집에 도착했고요. 오늘은 운동 살살 하는 날이기 때문에 약간 straddle 하고 밴드 섞어서 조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My heart rages around like an ocean in my head because there are so many things that I left unsaid.
I can almost feel you walking in the distance, but I know that it's not reality. If you are echoing around inside these parallel dimensions all alone, no, I'll find you in my dreams. My heart rages around like an ocean in my head. I can almost feel you walking in the distance, but I know that it's not reality. If you are echoing around inside these parallel dimensions all alone, no, I'll find you in my dreams. I'll find you in my walking in the distance. Find you in my I can almost feel you.